문화 활성화를 위한 기부 플랫폼 애플리, 애플리케이션을 제작하는 팀 홈베이스입니다. 저희 발표의 목차로는 첫 번째로 제안 배경, 문제인식, 설문조사, 해결 방안, 프로토타입, 정리하며의 순으로 끝마치겠습니다. 먼저 제안 배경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라는 영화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이 기생, 아, 이 영화가 최근 골든글로브라는 권위 있는 상을 수상하면서 최근에 또 화제가 됐었는데요. 이 영화 기생충이 말하고자 했던 주제는 바로 사회적으로도 큰 골칫덩이인 빈부격차입니다. 저희는 이 빈부격차에 초점을 두었는데요. 이 빈부격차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저희는 이 빈부격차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기부라는 수단이 더 활성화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기부라는 수단이 누구나 손쉽게 접근성이 좋은 수단이고 또 따뜻한 마음까지 전해줄 수 있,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문제인식인데요. 저희 주변에는 다양한 방법으로 기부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자료조사를 할 때 조금 놀란 면이 있었는데요. 바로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은 우리나라 인구 중 기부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이십사 퍼센트, 기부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칠십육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국내 총 생산량, 즉 지디피 순위는 세계에서 팔 위로 상위권에 속합니다. 하지만 오, 어, 오이시디 삼십육 개국 중 기부율이 이십일 위, 세계 기부 지수가 백사십육 개국 중 육십 위로 위치하였습니다. 다른 선진국들은 대부분 지디피도 높고 기부율도 높은 반면 우리나라는 지디피가 높은 대신에 기부율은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이 낮은 기부율을 어떻게 끌어올릴지에 대해 방법을 모색하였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저희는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는데요. 어, 설문조사를 통해서 네, 설문 대상은 영천고등학교 재학생들과 한동대학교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팔십팔 점 칠 퍼센트의 학생들이 이렇게 기부에 대해서 긍정적인 의사가 있다는 것을 말해주었고, 그리고 언젠가 경험이 있으면은, 아, 기회가 있으면 기부에 대해서 참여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기부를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도 또 조사를 했습니다. 금액이 부담돼서라는 응답이 육십 퍼센트, 그리고 절차가 번거로워서가 이십일 점 사 퍼센트, 기타와 기부재단의 신뢰성 결여라는 퍼센테이지가 나머지를 차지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대부분의 비율을 차지하던 부담되는 금액과 번거로운 기부 절차, 이 두 가지를 해결한다면 저희는 기부 참여율이 훨씬 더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해결 방안으로서 네, 편리한 기부 플랫폼 어플리케이션인 홈베이스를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홈베이스의 주요 기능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기부금 캐시백과 통장 잔액 관리, 그리고 월말 정산 시스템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기부금 캐시백의 경우에는 결제한 금액을 사용자가 설정한 비율에 따라서 어, 이렇게 적립을 하는 것인데요. 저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캐시백의 개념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가장 주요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통장 잔액 관리인데요. 어, 통장 잔액에서 천 원 이하의 애매한 금액들이 항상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저희는 그런 자-, 소소한 금액들은 모아서 기부금으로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월말 정산 시스템인데요. 월말에 모인 기부금들을 확인하고 금액을 조정하고 그리고 확정하며 기부재단까지 선택을 하면서 이렇게 기부를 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는. 그런데 기부 금액을 조정한다는 의미는 저희가 처음에 그 첫 번째 기능인 캐시백에서 어, 한 달에 지출이 많을 경우에는 기부 금액 또한 너무 높아져서 사용자가 부담을 느낄 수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을 조정해서 어, 좀 더 기부 참여율이 높다, 높아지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기부재단을 간편하게 선택한다라고 돼 있는데 원래 기부 시스템의 경우에는 각각의 기부재단에 등록을 해서 따로따로 기부를 진행을 했, 했, 했어야 했었습니다. 그러나 어, 이 절차들은 매우 번거롭고 그리고 기부재단마다 목적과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어, 되게 버-, 또 번거로운 절차이기도 합니다. 저희 어플리케이션과 가장 비슷한 앱으로는 기부유라는 앱이 있습니다. 에스케이티텔레콤에서 만든 어플인데요. 자사의 캐시백 포인트, 그러니까 오케이 캐시백이나 현금 캐시백 그런 것들을 기부 서비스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금 캐시백의 경우에는 장기적인 기부 활동의 기대는 어렵다고 저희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금 기부 서비스도 물론 제공은 합니다만 기존의 기부 서비스가 가지고 있던 문제점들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은 기부 참여율을 높아지게 하는 요소는 아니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어플리케이션만의 차별화된 점이라고 말씀드리자면 가장 첫 번째는 작은 돈을 모아 기부하는 부담 없는 서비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기부에 대한 기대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간편한 기부 절차입니다. 간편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조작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기부에 참여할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프로토타입 보시겠습니다.
네, 저희 사실 저희 팀에서는 프로토타입으로 끝내지 않고 상용화를 생각하면서 어플을 제작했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먼저 어플 기획이 끝난 뒤에 네, 뭐 서버로는 아파치 톰캣, 그리고 미들웨어 언어로는 제이에스피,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는 마이에스큐엘을 통해서 개발 환경을 구축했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이용해서 개발, 그러니까 보여지는 레이아웃을 여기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런칭 서비스를 런칭했을 때 데이터를, 사용자 데이터를 담기 위한 데이터베이스를 개념적 데이터 모델링까지 구축을 했었고, 어, 금융 오픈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어, 액세스 토큰을 발급해서 그 실제 그 우리가 쓰는 일반 계좌를 연동해서 어, 송금이나 뭐 이런 시스템을 만들 수 있게 생각해보, 생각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에 할애를 할수록 어, 금전적인 것과 환경적인 면에서 어, 런칭을 하는 것은 좀 어렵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도비 엑스디라는 디자인 툴을 사용해서 저희가 생각한 주요 어, 기능들을 지금 이렇게 툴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홈 화면을 넣으면 지금 로딩 화면이고요. 넘어가 주세요. 그래서 처음 화면은 이렇게 계좌와 연동하는 화면을 구성했고요. 이렇게 계좌와 연동되게 되면 자기 지출 금액과 그 방금 캐시백과 그 절삭 기능을 활용해서 저기 어떻게 연동해서 기부 모금액이 쌓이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팅 값을 설정하는 창이고요. 그 최종 결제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것은 어떤 기부재단에 재단할 수 있는지 레이아웃을 짜봤고요. 최종적으로 팝업 창이 뜨면서 기부비가 끝납니다. 저희 마무리 소감은 서비스 런칭을 하는 그 원대한 거창한 목표였던 만큼 프로토타입 수준으로 끝난 것이 매우 아쉽습니다. 나중에 개인 사업자가 된다면 이런 기- 기부 플랫폼 개발을 다시 진행해보고 싶고, 팀원들과 협업을 다투고 회의하고 공부하고 조사했던 모든 과정이 쉽지 않았지만 팀원들과 존중하면서 한 결과물을 만들어냈다는 것에 만족하고 또 한 걸음 성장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홈베이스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